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어, 인범이라고 합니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제작하게 되었는데 어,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저번에는 뭐 먹튀 제보라든지 이런 거 했을 때 되게 사람들이 많이 문의가 오시고 스무 잭팟 여러분들 어, 제보 주시는 것도 너무 많아서 제가 일단은 너무 감사드리다고 이렇게 연락 한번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제작하게 되었고요. 어, 일단은 뭐 바카라 사이트든 슬롯 사이트든 여러분들 보시면 저희가 뭐 없는 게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다 저희가 이렇게 있고 동영상부터 해서 뭐 다 전부 다 아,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여러분들 오늘 주제는 여러분들 아, 보증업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보증업체라는 개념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어, 첫 번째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베팅의 민족이라는 커뮤니티입니다. 커뮤니티에 저희 여기 샵벳 보증되어 있는 거 보이실까요? 여기 맨 오른쪽에 샵벳이라고 떠 있습니다. 이게 저희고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문의를 주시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밑에 댓글창에 여러분들 고정 상단으로 이렇게 문의 링크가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카라 유율부터 슬롯, 유율이랑 첫충 이런 부분 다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얼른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다름이 아니라 여기 말고도 카지노 거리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또 커뮤니티인데 여기도 저희 샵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천팔억 원 보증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근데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보증업체라는 뜻이 개념이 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증업체라는 거는 만약에 회원님이 먹튀 당하셨을 때 이쪽에 있는 커뮤니티에다가 연락을 주시면 여기에서 이 돈으로 어, 해결을 해준다는 그런 뜻의 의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뭐 그럴 일은 절대 없어요. 솔직히 뭐 먹튀당할 일도 없고 보증이 되어 있다면은 저희뿐만 아니라 여기 옆에 있는 이런 데도 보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데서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배너 업체랑은 좀 다른 개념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기 어, 여기는 토토, 토토하시네요. 또, 아, 토탈사. 여기는 토탈사인데 여러분들, 토탈사에 여기 또 토토사이트 보증업체로 저희 샵백이 되어 있고요. 뭐 보증업체가 뭐 한 개만 있으면 조금 의심해 볼 만하지만 저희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증업체에 되어 있고 믿을 만한 곳이다라고 이렇게 안내를 좀 도움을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에 또 샵백 이렇게 있죠, 여러분들. 저희는 보증이 여러분들 좀 커뮤니티에 좀 각종 각기 이렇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영상을 좀 제작하게 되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 토, 여기 토토핫인데 토토핫. 토토핫에 여기 또 보시면 여기 또 보증업체에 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증업체라는 개념 자체를 여러분들 어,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환전 실수가 났을 때, 아니면 환전이 안 됐을 때 이 커뮤니티를 통해서 받을 수 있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먹튀라는 개념 자체가 솔직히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면 음, 삼성이라는 곳이 있고 하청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약간 좀 의미가 좀 다르긴 한데, 돈 같은 경우는 월급을 받을 때는 하청이나 이런 데 밑에 다 이렇게 삼성 대기업 밑에 하청들이 있지 않습니까? 삼성이 돈을 줘야 하청들이 이제 월급을 받고 일하시는 분들이 월급을 받지 않습니까? 이런 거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대기업이 누구냐에 따라서 어, 내가 월급을 못 받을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고 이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는 커뮤니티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일단 저희도 요율 지급해드리고 터치용 스포츠 하시는 분들은 이큰 플러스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동상 마감하도록 할게요. 항상 여러분들 인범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